귀여워.
얘는 엄마 보래.
응. 맛있겠다.
어이구, 이모들 눈이 왜 이렇게 감겨?
가만히 있어야지.
기다려. 가만히 있어.
먹어.
응. 뭐 보는 거야?
뭐 보는 거예요?
응.
맛있어요?
응, 맛있어. 맛있네. 아구 아프네.
안 돼. 이모 물 줘?
백이십. <laughs> 무슨 소리야? 어, 졸려요. 응. 밥 먹자, 밥 먹자. <laughs> 아이고, 웃겨.
음, 잘 먹네.
무엄하도다, 나를 울리다니.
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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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
왜 갑자기 목성이 터졌지? 아까 올 때 방금 올 때 완전 귀여웠어.
에, 밥 줘.
끓이기를 눌러서 소독을 시작합니다. 오 초 후에 자동으로 끓이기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살짝 끓는 소리는 분유 포트 주전자형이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쭉 눌러서 끝까지 빼. 지금 물을 출수하다가 살짝 멈췄는데 여기 화면에 물이 얼마나 남아있는지 나오는 이 표시가 있어서 편한 것 같아요. 뚜껑을 계속 열어보지 않아도 되니까 먼지가 들어갈 위험이 없잖아요. 그래서 이걸 보고 체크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연마 제거 다 했고 소독 다 해가지고 물을 끓이려고 하거든요. 라비킷 모드로 해서 온도를 먼저 설정해 줄 건데 저희는 사십오 도로 먹이고 있어요. 사십오 도 설정하고 물이 끓기 시작하거든요. 백 도까지 끓다가 이제 식혀줘서 사십오 도로 쿨링을 시켜주는 겁니다. 저희가 설정한 사십오 도가 돼서 출수를 하려고 하는데 출수량 설정을 안 해놔가지고 요거를 돌려서 출수량을 설정해 보려고 합니다. 저희는 원래 백이십 밀리리터를 먹였는데 책자에 백이십 밀리리터를 먹으면 백오 밀리리터를 출수하라고 해서 저희가 한번 여기에 맞춰서 해보려고요. 백이십을 담아 놨고요. 세 스푼 이제 물을 출수하려고 합니다. 눌러.
채윤이가 누른다.
눌러주세요. 우와, 채윤이 밥 나온다. 여기는 저희가 아기가 태어나기 전에는 홈바로 사용하던 공간이거든요. 이제 여기 토스터기랑 커피 머신 그리고 오른쪽까지 다 홈바로 사용하고 있다가 이제 여기는 맘마존으로 만들어야겠다 생각을 해가지고 정리를 해서 최소로만 사용을 하고 있어요. 일단 여기 오른쪽에는 가장 많이 쓰시는 유팡 소독기를 하나 구비해놨고, 이제 중간에는 출수형 분유 포트기, 그리고 이렇게 분유랑 분유 수저 보관해두고 있어요.
저희 주방 자체가 상부장이 다 없는 구조여서 수납 공간이 되게 부족했어요. 그래서 여기 홈바를 구성할 때 여기 밑에다가 수납을 해야겠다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수납은 여기 수납장 서랍에 하고 있거든요. 짜잔. 이쪽에는 이제 분유를 정리하고 있고, 이 오른쪽 부분에 이 카니카니 수납장 사가지고 애기 거 이제 작은 소품들 같은 거 정리해서 넣어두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직 뜯지 않은 큰 사이즈 젖병. 그리고 이제 뭐 분유 뚜껑 같은 이렇게 보관하기 좀 지저분한 것들을 여기 안에 다 넣어놨거든요. 그리고 이 수납장이 되게 커요. 크기가 높이도 높고, 그래서 수납을 다 했는데도 좀 자리가 남더라고요. 그래서 오른쪽에는 이제 저희가 먹는 약들, 이제 예전에 먹었던 것들, 이런 것들을 넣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윗부분에 속서랍이 있는데 요거는 이렇게 캡슐이랑 티 같은 거 보관할 수 있어서 저희가 이제 여기서 커피 먹거나 할 때 홈바에 필요한 도구들을 보관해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젖병 세척소를 추천드립니다. 이 스펀지가 되게 단단하고 빨리 안 해져가지고 사용하기 되게 편하더라고요. 특히 이 막대기가 길어가지고 젖병을 닦을 때 이제 딱 크기가 좋아요. 이거 그냥 마더케이에서 산 제품인데 이 스펀지가 막 해진 거 보이시죠? 이 작은 거는 젖병이랑 젖꼭지 닦을 때 쓰고 있고, 이 큰 거는 이제 이전에 주전자용 분유포트 썼었거든요. 그래서 그거 닦을 때 사용을 했었습니다. 근데 젖병이 크면 이걸로도 닦으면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컬러도 예뻐가지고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무도 넣으려고.
응?
무.
그치.
갈아서 너무 맛있다.
그치.
오, 너무 맛있을 것 같아. 무 넣으면 더 맛있긴 하겠지?
당연하지.
음. 맛있겠다. 근데 양이 생각보다 많은 느낌. 무를 넣겠어요. 무 많이 넣어줘? 파가 없어서 아쉽군. 완성입니다. 김, 김. 어, 김 맛있는데? 되게 근데 짭짤하다. 김으로 비주얼 완성. 잘 먹겠습니다.
끼리 맛이 안 느껴져. 목이 많이 났어.